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정수 박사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강의 십오 강이 왔습니다. 아니 벌써입니까? 어쨌든 간에 오늘 마무리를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썰렁한 개그 하나 하겠습니다. 어, 소방관들이 제일 싫어하는 역이 어디입니까? 방화역이죠. 그죠? 서울에는 방화역. 그 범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역이 어디입니까? 범인들이 수색당하면 안 되니까 수색역. 아, 너무 썰렁했습니까? 썰렁해서 하나 더 하겠습니다. 삶은 계란 있잖아요. 그 계란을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정답은 Life is egg. 삶은 계란이다. 맞죠? 네. 청렴문화 확산과 교사의 역할입니다. 마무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째로 우리나라가 쭉 봤습니다. 우리가 어, 여러 가지 참 어려운 면도 있고 참 실망하는 면도 있지만 또 우리가 지금까지 십사 강을 하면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위대한 민족인가를 여러분들 느꼈을 겁니다. 우선 그 중국의 수당, 원명, 그죠? 수당, 송, 금, 원명청, 그죠? 큰 나라들한테 틈바구니에서 얼마나 고구려부터 해서, 그죠? 버텼습니까? 진짜로 그 나라들이, 그 큰 나라들이 삼십칠 년에서 삼백이십 년밖에 못 버텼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요만하잖아요. 그 나라들은 이만하고, 그런데도 보고 불구하고 우리나라가 버틴 이유가 다 뭐라 그랬습니까? 신하의 청렴성, 그죠? 신하와 백성의 신뢰성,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굉장히 위대한 나라입니다. 오만이 오십만을 무찌르는 거, 역사적으로 나폴레옹이 그렇게 했다고는 되어 있습니다만은 우리 고구려 군인들도 오만이 오십만을 했다고 어떤 때 보니까 써져 있습니다. 참 대단한 민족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쭉 보면 말이죠. 예? 그 독립투사들 한 거 보면 여러분 우리가 이순신 장군도 봤고 안중근 의사에 대해서도 우리가 봤죠. 얼마나 참 위대한 나라인지 모릅니다. 그 위대한 나라, 그 틀이 있었기 때문에, 틀이 있었기 때문에 또, 아, 또 이시영 박사 육형제는 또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하, 그런 분들이, 독립군들, 그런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줄로 믿으면 됩니다. 틀림없습니다. 이 위대한 대한민국이 뭐가 있습니까? 말은 위대하지만 들어가 보면은 뭐 재원이 있습니까? 무슨 자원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뭐로서? 머리와, 그죠? 끈기와, 그죠? 열심히 함으로 인해서 이렇게 이루어낸 나라입니다.
아, 우리나라가 세계 무역 강국이죠. 지금 육 위권 내에 왔다 갔다 하죠. 육, 칠 위권에. 그죠? 아유, 대단한 나라입니다. 이까지 올라왔다. 그리고 지디피 규모, 국부를 얘기하는 지디피 규모. 그것이 우리나라가 십일 위에서 뭐 십삼 위 왔다 갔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단한 나라예요. 요 조그만 나라예요. 그리고 참 또 위대한 나라는 것이, 여러분 이십, 오십 클럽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국민소득 이만 불 이상, 인구 오천만 이상. 이 나라가 세계에 지금 이백 개국 이상 되는데, 뭐 이백삼십 몇 개국이라고 그러나요? 이 세계 이백 개 이상 되는 나라에 소득 이만 불, 인구 오천만 이상 되는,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인구 오천만이라는 것은, 인구가 많다는 것은 바로 생산 능력이, 동력이 있다는 거죠. 국가의 발전 동력이 있다는 거예요. 원동력이 된다는 것이고, 앞으로 무한한 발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고, 이만 불이라는 것은 살만하다, 그 얘기 아닙니까? 이 나라가 세계 몇, 몇 개국 같아요, 지금? 어? 얼마 같습니까? 여러분, 상당 기간 동안 지금이 됩니다만은 불과 이백여 개국 이상에서 일곱 나라밖에 안 됩니다. 우리나라가 거기에 들어있습니다. 어딘지 볼까요? 미국, 영국, 불란서, 독일, 이태리, 그 다음에 어딥니까? 일본, 일본, 그 다음에 우리나라예요. 다른 나라는 여기에 가입이 안 됩니다. 당분간 안 될 거예요. 중국? 우리나라 소득이 얼마입니까 지금? 뭐 이, 삼만 불 왔다 갔다 하잖아요? 달러 환율 때문에. 중국 오천 불 안 됩니다. 오천 불밖에 안 돼요. 택도 없습니다. 이만 불 되려면. 근데 뭐 캐나다나 이런 데는 왜 안 들어갔을까? 브라질 같은 데는 인구는 넘는데, 아니, 저, 저, 이만 불은 넘는데, 인구가 안 돼요. 오천만이 안 됩니다. 정말 대단한 나라입니다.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무한합니다. 우리 이 나라를 계속 발전시키고 지켜야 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는, 그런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의, 지난번에 우리 얘기했습니다만은 청, 청소년 부패 인식도 얘기했습니다만, 지금의 우리나라, 그간에 뭐 이렇게 최근에 몇 년간을 쭉 보면 청소년 부패에 대한 시각과 사고를 보면은 장래가 좀 걱정이 되죠. 걱정됩니다. 돈 십억 주면은 일 년 감옥 가서 살겠습니다. 기꺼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한 학생들이 뭡니까? 아니, 무슨 초등학생들이 십육 퍼센트, 십구 퍼센트. 그죠? 이천십삼 년도에 한번 하고 이천십오 년도에도 한번 했어요.
흥사단 투명사회본부에서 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중학생이 몇 프로입니까? 아니 뭐 이십칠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에 삼십 퍼센트예요. 또 고등학생 몇 프로? 삼십삼 퍼센트? 약 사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십억 맞으면은 감옥에 가. 아이고, 안 되는 거죠. 우리 사회가 얼마나 부패 있는가? 육십칠 퍼센트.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해도 육십칠 퍼센트가 우리 사회가 매우 부패 있다, 부패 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누가? 청소년들이. 돈이 된다면 뇌물에 줘도 하겠는가? 이런 대답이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아니, 또 그렇습니다. 아니, 이웃이 어떻게 살든 간에 나만 잘 살면 된다. 기가 막힙니다. 초등학교 십구 퍼센트, 이십, 십구 퍼센트. 어? 중학교는 몇 프로입니까? 어, 중학교는 한 삼십 퍼센트 되죠? 고등학교는 더 높죠? 그 뭐 숙제는 뺏긴다. 뭐 기억도 못해요. 초등학교 삼십 퍼센트, 뭐 거기가 뭐 십구 퍼센트에서 아니, 저 십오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해마다 이렇게 되는데, 어, 제일 많은 게 뭡니까? 칠십 몇 프로, 칠십팔 퍼센트? 이천십삼 년도에는 칠십팔 퍼센트였는데, 지난번에 칠십일 퍼센트입니다. 이천십오 년도. 뺏긴다는 거죠. 문제는 뭐냐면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로 가면 갈수록 점점 부정적으로 된다는 거죠. 누구하고 같이 된다고요? 어른하고 비슷하게 된다. 이게 문제입니다. 심각합니다. 여러분, 애들을 위해서 모든 걸 다 바칩니다. 목숨을 아끼지 않을 정도로 우리 국민성, 우리 부모는 정말 위대한 사람들입니다. 기러기 아빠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애들이 이게 썩어가는 거, 겉으로만, 제가 말씀드렸죠. 겉으로만 번지르하지 속은 썩어가고 있다. 안 됩니다.